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구원 받은 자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여행하겠습니다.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모세와 그 누님인 미리암이 백성들을 지도해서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노래하게 합니다. 이 내용은 세 가지인데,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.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그리고 그들을 추격해오는 바로와 그 군대를 홍해 바다에 다 수장시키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. 육신의 눈으로 보지 못해도 그들은 온 몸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모든 자들의 노래, 그들의 찬양은 첫 번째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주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얼마나 엄위하시고 얼마나 거룩하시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가를 하나님 자신을 경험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은 두 번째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찬양합니다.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리고 육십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 구원하시는 역사를 경험했습니다. 그리고 또 바로와 애굽의 군대를 홍해바다에 수장시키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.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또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경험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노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노래하는 것입니다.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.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. 그 구원의 역사를 찬양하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은 세 번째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받게 된 구원의 감격을 노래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성도들의 모든 노래와 찬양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감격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렇습니다. 우리 세상에 사람들이 좋아하고 기뻐할 많은 일들이 있지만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최선의 기쁨, 감사, 그 찬양은 바로 구원받게 됨인 것입니다. 예수님이 우리 구원을 이루셨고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니까요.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매일매일 찬양을 하고 죽기까지, 아니 영원히 찬양을 해도 오히려 부족한 것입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음을 노래하고 찬양합니다. 이것이 곧 우리의 세 번째 찬양의 내용이고 제목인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나안을 향한 행진을 시작하게 됩니다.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많은 경험들을 할지라도 우리는 그 현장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. 그리고 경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. 오늘의 본문 이 찬양이 저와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찬양이 되시도록 축복합니다.